영이 아닌 세 실수 x, y, z에 대하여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영이 아니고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 플러스 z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제트 equal 영일 때 다음 주어진 분수식의 값을 구하시오. 먼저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 플러스 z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제트 equal 영을 인수분해해서 나타낸다면 다음과 같이 되고요. 여기서 x 플러스 y 플러스 z가 영이 아니기 때문에 영이 되기 위해서는 두 번째 괄호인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가 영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양변을 두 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x제곱이 두 개, y제곱이 두 개, z제곱이 두 개이기 때문에 xy, yz, zx 항을 하나씩 묶어서 다음과 같이 분리해서 묶어 놓는다면 결국 xy, yz, zx를 기준으로 세 개의 완전 제곱식이 됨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x 마이너스 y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z의 제곱 플러스 z 마이너스 x의 제곱이 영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제곱이, 제곱의 합이 영이 되는 방법은, 합해서 영이 되는 방법은 각각 영이 되는 방법밖에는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x 마이너스 y가 영이 돼야 하고요. y 마이너스 z도 영이 돼야 되고 z 마이너스 x가 영이 돼야 하니까 x가 y와 같아야 하고 y가 z와 같아야 하고 z가 x와 같아야 하니까 이를 한마디로 줄인다면 x, y, z가 모두 같은 값을 가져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문제에서 물어본 분수식에 x, y, z를 모두 같은 문자, 즉 x로 모두 나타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정리한다면 다음과 같이 분모는 이엑스를 세 번 곱하고 분자는 이엑스의 세제곱을 세 번 더하는 관계가 되고요. 이를 정리해서 계산하면 이 식의 값은 삼이 됩니다.